십여 년 전 파리의 지하철역에서 곡기를 끊고 죽음을 기다리던 노숙인을 만난 작가. 노숙생활 삼십 년, 환갑이 넘은 그에게 음식을 주고 이름을 불러줬습니다. 오랜만에 듣는 자신의 이름에 펑펑 눈물을 흘린 노숙인. 노숙자 혹은 거지로만 불려오다 자신의 이름을 듣자 잊었던 나란 존재, 자아를 마주하게 된 겁니다. 자아를 잊은 현대인의 아픔, 현대인의 아픔과 함께하는 동행이 작가의 평생 화두가 된 계기입니다.
긍정적 에너지가 있는 유일한 컬러예요. 슬픈 단어가 있잖아요. 그게 프렌드보다 더 저는 되게 그 전시 기간 동안 사실 작가들이 그렇게 안 하거든요.
작가는 현대인 열 명 중 일곱 명은 불안과 우울, 공포 등 정신질환을 갖고 있다며 작품을 통해 치유를 찾아 나간다고 설명합니다.
나는 잘못되고 있다고 생각하거나 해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날짜를 칠십 퍼센트가 정신질환을 앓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그리고 저는 이게 고통이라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고통을 동행할 수 있는 그런 걸 생각하다가 내 자신이 누구인지 알아가는 거 중요하겠다라고. 제가 보는 시간이 많다 보니까 안 하는 중요성, 사랑의 중요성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게 생각을 하고 들어가고 이렇게 해서
색채 심리학적으로 공허 이면에 자아 속 내면을 나타내는 파랑과 긍정적 에너지를 낸다는 순금을 주로 활용합니다. 뱃속의 나비, 하늘의 바다, 치유 등 연재 작품으로 명성을 얻은 허은선 작가가 새 전시 공간으로 원주를 택했습니다.
Je travaille avec la matière hydrolaque.
피카소, 르누아르 등 세계적 미술가가 참여했던 프랑스 살롱 도톤에 이천십팔 년 등단한 허 씨는 유럽과 미국을 중심으로 활동합니다.
Quand j'ai travaillé par rapport à la résilience, j'ai pensé à utiliser le bleu comme rappel qui suis-je.
원주 시민과 학교 밖 청소년, 장애인에게 직접 작품을 설명하고 강원도 중심도시 원주를 전 세계에 알리기 위해서입니다.
Où suis la mer? La mer est bleue. Quand on prend l'eau hydrolaque est une technique qui a besoin de super... 향유하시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셔서 질문하시고 궁금한 거 있으면 같이 어, 알려주시고 또 원주가 세계로 이렇게 알려지는데 그런 동기부여 계기가 됐으면 하는 것도 있습니다. 하늘과 바다, 이게 하늘에 속한 바다요.
허 작가의 원주 전시회에는 드라마에 출연해 인기를 얻었던 정은혜 작가도 참여해 즉석에서 캐리커처 작품을 선보일 예정입니다.
보셨어요 혹시? 그 루브르 박물관에서?
네 얼굴 사람들 캐리커처 그, 그거 하죠. 오셔서 음, 많이 구, 구경도 하시면 좋겠습니다.
Donc les séries de différentes couleurs.
이번 전시회는 한 지역 상담가가 폭력 등에 노출된 이른바 학교 밖 청소년의 아픔을 문화예술로 치유하겠다며 허 작가를 초대하면서 열리게 됐습니다.
원주는 이제 공간 대표님이
아이들에게 뭐 무용이라던가 이런 공연을 보여줬을 때 아이들이 자기와는 너무나 다르다라고 이질감을 느꼈었거든요. 그런데 사실은 문화 예술 안에서 어, 상당한 치유의 효과가 있잖아요.
오는 이십 일부터 십일 일 동안 원주 문화원에서 열리는 허은선 작가 원주 초대전은 비디오 아트와 오케스트라, 초대 작가 작품전까지 모두 시민에게 무료로 개방됩니다.
Je travaille avec la matière hydrolaque. Hydrolaque est une technique qui a besoin de superposition de plusieurs couches et avec le ponçage à l'eau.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